오늘의 배드워즈. <laughs> 지난번에 함께했던 고수와의 게임, 그 고수와 한 판 더 가는 어잉?
<laughs>
게임. <laughs>
이번엔 우리 빨강 팀이다.
게임 스타트. 빨간 팀으로 시작해요. 아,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다들 조심하래 이번 맵.
좋아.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초반에 다이아 노리러 가겠어.
같이 가자고.
제가 지난번에 감을 어느 정도 잡았거든요 이거.
저는 일단 침대부터 감쌀게요.
그죠 그죠 그죠? 확연히 달라진 속도. 연비야, 이렇게 해서 약간 멀리 보면서 딱딱딱딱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면 돼. 좋아. 다이아몬드 바로 3개.
좋아, 좋아.
연비야, 일로 와봐. 여기 10초만 있다가 다이아몬드 4개면 왜 공장 업그레이드 가능하잖아.
네.
다이아몬드 4개 바로 가져갈게. 어? 옐로우 벌써 터졌어 침대.
<gasps>
초록색에 뭔가 고수가 있다 저기. 엄청 빠르게 하는 친구 있다.
그런가 봐.
<gasps> 옐로우 벌써 터지고 지금 초록색이 난리 났는데? 초록색 애들이랑?
에이구, 이렇게 돼도 되는 건가 벌써?
그러니까 벌써? 이거 우리 팀 고수도 긴장을 좀 해야 된다고. 이러면 뭔가 마인크래프트.
어! 왔다, 초록 왔다, 초록 왔다, 초록 왔다!
빨간, 초록 왔다, 초록 왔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해치워 바로 해치워 바로 해치워.
됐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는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지.
그렇지.
팀 업그레이드, 팀 생성기 업그레이드 해버림 벌써.
좋아.
오케이.
우리는 검 업그레이드부터 가자고. 빨간 팀도 심상치 않은데? 파란 팀 침대 터트리겠다 저기. 저기가 빨강인가?
빨간 팀 우린데?
에?
어? 아 그러네.
<laughs>
아 우리 고수였어.
뭐 오는 거 아니야?
우리 고수.
어, 왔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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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왔어 왔어. 오케이. 아니야, 우리는 쉽게 안 뚫려.
아,
우리는 쉽게 안 뚫리지.
오케이.
우리는 쉽게 안 뚫리지. 초반부터 그런 식으로 뚫릴 팀은 아니야 우리가, 그지?
맞아, 맞아.
초반부터 아무것도 못하고 뚫릴 팀은 아니고 여러분. 그리고 지금 쟤네가 나무검을 가지고 덤비고 있기 때문에 내가 철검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이아를 모아올게 양쪽으로. 그린팀 터졌다. 우리 쪽 공격하는 애들. 야, 벌써 다 터졌어. 우리랑 지금 파란색만 남음.
와,
그러면 가죽 갑옷 50 철개니까 요렇게 철검에다가 가죽 갑옷만 딱 입고 그 다음에 다른 팀도 한번 때리러 한번 가보자고요.
저기 다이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연결만 하면.
다이아? 어디?
저쪽, 여기 바로 옆에요. 저기 연결 안 해가지고. 쟤네 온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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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갈게. 싸우면 되지.
맞아. 다 덤비라 그래.
다이아 먹어보고 일단. 5개 있어. 5개. 갈게.
나이스, 나이스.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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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근데 되게 유리해. 아! 침대 다 터졌다 그새. <laughs>
<laughs>
이번 판은 굉장히 쉽게 이긴 듯.
뭐 근데 우리라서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우리 좀 잘 막았지.
아, 맞아. 그렇지.
우리 좀 집을 좀 단단하게 할까?
<laughs> 에메랄드 3개요. 아, 좋아. 그 다음에 지난번이랑 다르게 한 번 그래도 해봤다고 약간 컨트롤이 조금은 익숙해진 게 있네요, 저는.
어,
잠깐만. 빨간색이다. 지금 우리 팀이 가운데 다 먹었는데, 그지?
그러니까요. 여기 완전 우리 구역이에요.
지금 우리 땅이야, 다. 근데 이거 다 죽은 거 아닌가? 아, 옐로우가 한 명이 살아있구나.
한 명 남았네.
아, 어디 숨어있나 보다.
그런가 봐.
아, 숨어서 지금 버티고 있나봐.
안 되겠어, 이 녀석. 잡으러 가야겠어.
<laughs> 나 에메랄드 7개나 있는데?
어, 저기 있다!
어디?
어, 걔 갔다.
어!
뭐야?
죽었다. 이겼다.
벌써 이겼네? 야, 이거 고수 있으니까 든든한데?
어, 완전 든든해.
고수 있으니까 든든해. 근데 고수랑 있으니까 우리가 되게 든든하게 뭔가 배울 수 있잖아, 천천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슬슬 알겠어. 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다이아 쪽 공략할게.
나도.
다리 빠르게 이어서. 우리 팀이 블루 자리가 저기 양쪽으로 이으면 되겠다. 양쪽으로. 다이아부터.
저는 집부터 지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 선택.
어, 고수는 바로 에메랄드로 간다.
가운데로.
음.
근데 위로 가는 컨트롤은 참 이게 뭐랄까? 약간 대각선으로 봐야 되는 느낌? 요건 내가 연습을 좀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2D도 bridging 알았다.
흠.
<laughs> 이런. <laughs> 좋아, 좋아. 이 양쪽으로 이으려면은 32개씩 충분히 얻고. 나 자꾸 대머리 아저씨한테 가, 여러분. 대머리가 좋은가? <laughs> 대머리가 좋은가, 내가?
좋은가 본가.
좋은가 뭔가? 일단 올라가고. 그리고 두 칸 점프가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약간 어설프지만 일단 이었어요. 초록팀 다이아 아예 안 이었음. <gasps> 우리 업그레이드 바로 가능. 나 다이아 4개 모음.
오.
빠른 업그레이드. 일단 고수가 밖에서 말하자면 시선을 끌어주고 있는 동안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해버리는. 팀 업그레이드, 팀 생성기 업그레이드 바로 가고.
저기 초록팀 쪽 다이아몬드는 지금 노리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 우리 거거든 완전히.
맞아, 완전 호전적이야, 쟤네.
완전히 우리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는 쟤네들이 싸우는 동안 우리 업그레이드를 해버리자고.
음.
그러면은 우리를 이길 수 있겠어? 다이아 4개 가져간다. 야, 팀 업그레이드 한 번 더 가능해 우리 생성기.
오케이, 생성기 먼저.
오.
생성기 먼저 가면은 솔직히 우리가 이기지. 지금 근데 침대가 터진 팀은 없어요. 지금 굉장히 팽팽하게 흘러가고 있고. 되나? 아이템 부족하대. 갑옷 내구도?
어, 빨간색 떨어졌다.
갑옷 내구도 그냥 올렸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철갑옷은
빨간 팀 잡아.
어, 됐어.
이제 가능. 철검 들고 싸우러 가야겠다 나.
잠깐만. 빨간 팀.
왜 나 집
에메랄드.
우리 집,
지키고 있어. 괜찮아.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한 명 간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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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집 지키고 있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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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충분히 이겨. 그렇지.
이 녀석, 안 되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충분히 이겨, 충분히 이겨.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이고.
에메랄드 2개 들어왔다. 쟤 에메랄드 갖고 있었나봐.
오, good,
어,
Good, good.
good.
좋아. 다이아 6개 있네. 내가 다이아 갖고 올게 그러면.
왼쪽 제가 갈게요.
오른쪽 내가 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겼다. <laughs>
<laughs>
깔끔하다.
이거 내가 봤을 때 깔끔하게 이겼다. 또 이거. 다이아 3개 가져감. 야, 우리 팀 생성기 업그레이드 가능.
Good.
와, 나 5개 들고 감.
나이스. 그러면은 남는 걸로 또 할 수 있겠는데. 왜냐면 집에 또 네다섯 개 있던데.
어, 우리 집에 누구지, 저거?
나 갑옷 입은 거 아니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2D 방금 나갔는데.
<laughs> 팀 생성기 먼저 했어요.
오케이, 좋아. 엄청 빨라지지 이러면. 그 다음에 이제 철갑옷 우리 가능이야. 야, 엄청 떨어져. 블럭도 여러 개 사고. 고수도 잠깐 들어와서 철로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는데. 고수 지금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 고수?
우리보다 알아서 잘하지 않을까요?
그치?
그건 그래. <laughs> 그건 그렇지 아무래도.
<laughs>
에메랄드 9개, 에메랄드 9개.
에메랄드 9개 대박!
와우!
9개, 9개. 좋아, 좋아.
나도 다른 팀 가봐야지. 초록팀 가봐야지 나.
노랑팀 끝났네?
노란팀 끝났어?
자, 아무도 없는데.
아, 아무도 없어? 들어갔구만.
우리 데미지 올릴까요? 아니면은 다이아몬드 generator 올릴까요?
데미지 올려도 되고 generator 해도 되고 아무렇게나 해도 됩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 완전 지금 무서울 게 없습니다.
고수랑 나랑 침대 부수는 중.
좋아, 좋아. 뭐 왔나? 아니.
저 다이아만 호로록 호로록 할게요.
오케이. 아, 야, 침대 부서져 있네 이미. 초록색 침대 부서져 있고, 그 다음에 다이아 엄청 모아서 갈까 그러면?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러면 지금 우리랑 빨간 팀만 남았어요. 빨간 팀 우리 쪽으로 오겠다 이제. 근데 이러면 빨간 팀 우리 쪽으로 올 것 같고, 우리가 파란 팀 저 있고 빨간 팀이 저기 있네.
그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빨간 팀 옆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볼게 몰래.
좋아, 좋아.
약간 아래쪽으로 하고 타겟팅을 해서 하면 되네.
어, 뭐야, 얘. 어, 깜짝이야.
왜 우리 팀이었어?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어.
어, 우리 팀.
오케이. 아, 약간 어느 정도 알겠다. 나 지금 빨간 팀 옆으로 숨어 들어왔어.
좋아, 좋아.
이제 우리 집에 다이아 나옴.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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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간 애 나 못 본 듯. 나 못 본 듯. 빨간 팀 나 못 본 듯.
못 본 듯? 못 본 듯?
오케이.
얘네 침대가 어딘지 위치가?
도와주렀어, 케빈!
2대1 이김!
나이스! 나 그냥 합류할게.
침대, 침대 터트려! 침대 터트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침대 터트려, 침대!
자, 데미지 올려놓음.
좋아, 좋아. 침대 터트려. 침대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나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나이스!
와!
2D가 해냈다. 그렇지.
커커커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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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뭐야. 야, 우리 고수한테 잘 배웠네.
다 죽여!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얘 잡으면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아, 벌써 끝나.
끝!
와, 예.
오케이. 이야, 뭐야. 우리 너무 잘하는데.
장난 없는데?
완벽한데, 우리.
우와, 좋아.
우리 한 판을 안 졌어.
그니까.
그러니까 우리 3연승 막판 갑시다.
오케이.